쌈시. 아, 된대. 아, 버저비터 하나 터졌네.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봐. 여기 풀치밭이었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뭐 아까 건드린다 했는데 이거 봐. 중에서 물어버리네. 야, 농어 같아, 이거.
오, 뭐야. 뜰채, 뜰채, 뜰채 준비, 뜰채 준비.
야, 농어 같아. 중층에서 물어버렸어, 그냥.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여기는 태안 신진도 옆에 마도입니다. 아, 오늘 같은 똥바람, 그리고 오늘 같은 무심물때에서 갯바위가 얼마나 해로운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오늘 출조했습니다. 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아휴, 이게 또 산행이에요, 산행. 아, 또 산행입니다. 아, 산행. 아, 인생님 18개 감사합니다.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너구리님 안녕하세요. 아, 마도에 마도. 마도입니다. 마도인데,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요. 바람이 많이 불어요. 로아는 누렁이님 한 개 감사합니다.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그물이 많네. 아, 놀래미를 잡을까 하다가 베이비 사딘을 안 챙겼네요. 이 뭐야? 누가 애기를 버렸어. 득템. 아, 진짜. 여기는 바람 안 불 때 또 한번 와봐야 되겠어요. 포인트가 너무 좋아 보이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시간. 지그 헤드 써야 되겠어요. 요거 한 번만 던져보고. 아, 진짜 바람이 아쉽습니다. 바람이 아쉬워요. 바람만 안 불면 뭐라도 좀 끄집어낼 텐데.
바람 때문에. 하나 와라. 아까 조 자리는 입질 딱 두 번 받았는데 여기는 영 입질이 없네. 이 자리는. 왔어! 왔다! 왔습니다! 왔어요! 광어인가? 놀래미인가? 왔다! 왔어요! 왔어요! 3자, 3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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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스푼에 왔습니다. 너 누구냐? 왔어요, 왔어. 누구니? 누구야? 아, 아이, 잠깐만, 야. 야, 너 3자 안 돼. 야, 잠깐만. 아, 씨. 야, 잠깐만, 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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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매하다, 이거. 중자 있거든요. 애매해, 애매해. 스푼에 나왔는데. 아, 애매하다, 이거. 잠깐만. 딱 맞췄고. 된다니까요? 예, 30. 30. 예! 유튜브 구독자와 그 컨텐츠를 더 늘리기 위해서 뭐 이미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낚시를 하고 나서 이렇게 조과물이 생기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거 이제 손질부터 시작해서 이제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요리 컨텐츠로 더 저는 좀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요리, 그리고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조리법, 양념 뭐 만드는 것부터 시작해서 그런 거 해가지고 내년에는 더욱더 좀 많은, 특히나 유튜브는 많은 컨텐츠 해가지고 많은 분들과 더 만나면서 소통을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유튜브는 그냥 구독 버튼만 눌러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 아무튼 여기 탐사를 오늘 바람 때문에 제대로 못했는데 여기 한번 제대로 한번 와봐야 되겠네요. 중날물부터 뭐 초들물까지. 뭐야 또 불가사리니? 이거 오늘 네 번째 불가사리니? 야, 여기 불가사리 밭이구만 여기.
불가사리 바둑. 뭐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여기 풀치밭이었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뭐 아까 건드린다 했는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여기 풀치밭이야, 풀치밭. 여기 입질 계속 오는 게 이거였어, 이거, 이거. 이거 봐. 미션 두 번에 두 번 성공이다, 이거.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풀치밭이네요, 풀치밭이야. 아, 이쁘다, 이뻐. 야, 이 건드는 게 풀치였어, 아까부터. 얘는 고양이 밥으로 써야 되겠다. 너는 고양이 밥. 자, 손질하고 철수할게요, 이제. 야, 이거 봐, 이거 봐. 야, 넌 너무 작다, 야. 이지, 이지. 이지네요, 이지. 같이 온 우리 오늘 함께한 신양TV 유튜버 신양TV 동생과 함께 오늘 저녁은 제가 사야 될 것 같아요. 다 얻어먹어가지고 점심도 얻어먹고 뭐 기름값도 안 내고 다 보트 얻어 타가지고 저녁은 제가 같이 좀 제가 사서 먹어야 되겠네요.
그림자.
자, 현재 쓰고 있는 다이와 크로스파이어 702M대 시마노 에어노스 C3000 이렇게 1온스 지그 헤드, 4분의 3온스 지그 헤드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내림낚시랑 캐스팅이랑 같이 하고 있어요. 85마리 잡기 쉽지 않은데. 옆에 네, 신양TV 신양님, 우리 신양님, 신양 동생 같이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동영상 몇 개 좀 많이 있나?
그렇게 많지는 않죠.
개수로
10개 정도?
10개 정도?
네.
아무튼 뭐 신양TV 유튜브 많이 검색해서 아직은 처음이라 영상이 뭐 한 10개밖에 없다고 하는데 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아, 이거 봐. 또 왔어. 야, 왔습니다.
왔어, 왔어.
왔어요. 근데, 아, 왔어요. 왔습니다. 애매하다, 이거. 에럭 같아, 에럭. 에럭인데 20cm 정도 되는 에럭 같아. 이건 뭐 뜰채 뜰 필요도 없지, 뭐, 이런 거는. 에럭 같아, 에럭. 뭐니? 광어네요, 광어. 야, 여기 다 나온다, 야.
그러네, 여기.
야, 다 나와, 여기.
강화도 나오는 걸로.
야, 광어도 나와. 이 광어. 진짜 또. 9마리째 광어입니다. 광어가 나왔습니다. 왔습니다. 왔어요. 깊이.
설마 갑오징어?
아, 바다 쓰레기 같은데?
내 체력. 체력이 저하되고 있습니다. HP가 달고 있어요. 아이고, 힘들다. 뭐냐, 너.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미역국 먹자, 오늘. 아, 미역이다.
뿌리채로 뽑았어.
아이, 나 참, 미역이 왔습니다. 왔어요, 미역이. 통째로 다 나왔네. 아, 캐스팅에 잡나봐.
와, 앉아서 어떻게 비거리가 저까지 나가지?
<laughs>
나이스! 아!
왔어요, 왔습니다. 아, 빠졌어. 아!
아!
아, 빠졌어.
이거 컸는데, 이거 컸는데.
아. 야.
다시, 아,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왔어, 다시 왔어. 다시 왔어. 아! 아! 에, 입질, 입질, 입질. 아, 또 왔어, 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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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아, 아, 씨. 아, 잠깐만. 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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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대박.
흘려, 흘려.
대박.
야, 이거 미치겠다, 진짜 미치겠어.
저럴 수도 있나?
아, 씨. 흘려, 흘려, 흘려. 아, 야, 누가 날 조종하는 거야, 이거? 아, 씨. 벌써 4분 남았어요. 아, 분노의 캐스팅. 4분에 3분 지그들. 4분. 0분, 뭐, 종료하자마자 히트되는 거 아니야? 아, 참. 입질 와요? 여기 안 와요? 아.
아!
슈퍼히트?
이거 빨리. 이러면 이거 새우 뜯겼을 것 같은데? 그러네. 난 역시.
우럭 4자랑 광어 5자.
나는 이게 안 되지.
빵샷?
수영만 나와.
아, 왜 이렇게 안 나오지?
많이 잘려.
아무튼, 탐나꽃님은 또 낚시 제 방송 보고 오시고요. 가까운 데 계시면 언제든 오셔서 전담 마크 뭐 한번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 삼길포. 큰일 났다, 씨. 사람 차 너무 많아.
나 나갈 때는 한산해야 되는데.
좀 나갔겠지, 그래도? 이제 4시 정도 되면 자대도 다 빠지니까 좀 나가겠지, 그래도.
네.
야, 너무 조용하다. 아까 거기가 제일 낫다, 야. 장소는.
저도 지금. 아, 분명히 우리는 아까 전에 아침에 그 오전장 봤을 때 그 느낌으로 보려고 왔는데.
어떻게, 뭐 하다가, 좀만 하다가 안 나오면 맛집 거 가서 나가는 길이니까 어차피 거 가서 좀 하다 철수?
예. 마무리.
나가는 길이니까.
네.
2분 남았다고 벌써? 야, 뭐 낚싯대만 들고 있는데 시간만 줄줄 흐르네? 어? 야, 입질도 없어, 여기. 어떻게 된 거야? 수심이 이렇게 잘 나오고 바닥도 좋은데. 아, 참. 수심도 좋고. 야, 입질 한번 왔는데, 에럭이잖아, 에러. 아, 한번 톡 건들고 마네. 뭐, 왔다, 왔어, 왔어, 왔습니다.
나.
아, 근데, 아, 미션 사이즈는 아니야. 버저비터가 좀 터졌으면 좋겠는데. 아, 왔습니다, 왔어요.
저도 큰거 같은데?
뜰채 사이즈가 필요하나? 잠깐만. 뜰채가 어딨죠?
그치, 그치.
이거 고개다 그냥 놔주세요. 제가 할게요. 우럭이니?
우럭.
아유, 뜰채 사이즈 아니잖아, 이거. 아, 참나.
크다, 크다.
미션 사이즈는 아닙니다. 우럭이 나왔습니다. 1분 남았어. 자, 4분의 3온스 지그헤드 4인치 웜. 아, 여기, 아무튼, 자, 얼마 남지 않은 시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류가 세진 느낌도 있다. 조류도 아까보다.
조류가 갑자기 세졌어요.
그래서 여기 해보고 뭐 철수하던지. 이번에 뒤쪽 탐사야, 이제 우리? 등대 뒤쪽 탐사? 아, 해보겠습니다. 지금 떠밀려 가고 있어요, 보트가 저절로. 네, 바닥을 콕콕콕콕 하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조류 속도면은 그냥 내림낚시 해도 되겠는데, 캐스팅 안 하고 내림낚시로 해야 되겠다.
예.
조류가 빨라. 어? 어, 뭐야?
히트.
야, 이거, 야, 농어 아니야?
뭐야, 이거.
중층에서 물어버리네? 야, 농어 같아, 이거.
오, 뭐야. 뜰채, 뜰채, 뜰채 준비, 뜰채 준비.
야, 농어 같아. 중층에서 물어버렸어, 그냥. 농어 왔습니다, 왔어요. 야, 조심, 조심, 조심. 야, 농어 같아. 아, 광어야?
광어다.
광어야? 와, 중층에서 물어버리네. 들게. 자, 입수.
야야야야야. 야, 오자 아니야, 이거?
와, 미션
아, 씨.
끝나자마자 하나 오네. <laughs>
아, 이 광어가 이렇게 오네.
미션 끝나자마자 미션 광어 왔어.
아, 진짜, 참, 나원. 아, 농어인 줄 알았네. 중청에서 나와가지고. 광어입니다. 이거 봐. 이거 봐. 미션 안 하면 나와. 미션 안 하면 나와. 아. 시큼해가지고 안에가 보일려나 모르겠네.
나 먼저 하나 칼을 갖고 올게. 성길이한테 피를 때리고 그 안에 어창 받아줘.
막 광어들은 지네들끼리 겹쳐 있어가지고 안 보일 거예요. 저는 아무튼 오늘 함께한 유튜버 신양TV 동생과 함께 했는데 삼길포 보팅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방송에 또 뵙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더 많은 루어낚시 영상은 비밀낚시광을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